마음으로 제천을 그래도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 이, 음.
돌리면 이 안에 맛이 들면서
그 예전부터 알려진 농악이 두학농악이다 보니까
아우, 막걸리 두학농악보존회, 제천
우리 가전제품도 때리는데 이도 때리네.
그 과거 그 민속경연대회
두학농악보존회를, 음,
사람도 때리고.
수상한 전력도 있는 두학농악을 다시 살리자 하는 취지로 살리자는 취지로 출발했는데
음, 음, 글쎄. 분위기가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좋으세요, 그래? <laughs>
위쪽으로.
중간에 이제
가만히 있어, 그냥.
가, 가,
가만히, 편안하게 있으면 돼.
중간에 뜻을 달리하는 분들이 이제 일부
괜찮아요. 그게 피하시는 것도, 어. 분열이 생긴
나도 줘야지.
응?
내부 갈등.
갈등이 생겨서
나도 줘야지.
갈등에서 이제 나가셨는데,
아, 그래서 지금 일 중 해야지.
그 네 명이 나가셔가지고 또, 똑같은
나가셔가지고 따로 두학, 똑같은 두학농악,
예, 이름, 이름을, 이름을 걸고,
똑같은 이름으로 예,
두학농악보존회.
됐어, 됐어.
차리고서 이제 이,
반은 줄여야지.
그리고 이제,
그럼 오늘 그 두학농악보존회 어디가 저 오리지널인가, 그 저기 갈등, 그리고 또 그 회장님 조남 아까 내 물어봤는데 까먹었네.
아, 저 홍순기.
홍순기 회장님이 이제 맡, 맡기 전에 이쪽에 이제 그 우리 김성수 회장님과 그 전에 또 계셨던 모 선생님과의
예.
예,
안 보이는 어떤 그 심리적 갈등.
그렇죠.
그 전에 또 잘 지내다가, 예, 그렇게 하다가 이 분리가 되신 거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여기 그래도 경력자들 꽤 되시는 것 같은데 맨날 연습하시고 그러고.
신기해.
지금 그렇죠.
어.
여, 지금 여기 계신 분도 나보다 훨씬 더 고, 고참, 초창, 초창기부터 하시던 분이고,
다 칠, 팔 년씩, 예. 초창기부터.
글쎄요, 선생님네 행사장에서 많이 뵌 것 같아요.
아,
많이 뵀어요.
초창기부터 하시던 분이고,
아주 원로야, 원로.
어. 의병의 의병 그 저것도 행사도 도맡아서 하시죠.
그렇죠. 의병, 의병 행사, 한방 엑스포,
예, 예.
음.
또
모든 행사를
이때, 이, 이때 저희도 몰래 찍어.
동계체전. 예.
저희하고 나하고 제일 오래됐어.
예, 초창기 멤버야.
어, 그때 저 찍는 거 한번, 치시는 거 한번 찍을까?
나가신 분. 난, 나는 하지 말고.
그래서,
아, 역사원식 우리는 지금
난 짝,
어,
완전히 저기 해요.
난 짝.
그럼 두학농악 보존회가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 어떻게 이제 하실 거예요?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은 어쨌든 그, 뭐 지역, 이런 갈등은 없어야 되겠지만은,
지역사회 역할. 음, 단체가 지금 두 개가 돼버렸네.
에,
어떻게?
어, 두 개 됐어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래?
그,
화합을 해가지고 합쳐야 되는 거야, 어떻게 돼?
어, 화합,
합, 합, 합칠 수가 없어.
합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물과 기름이.
음, 저쪽에도 있으니까 합,
아, 성, 서, 성향이 안 맞아?
아, 근데 합치는 거를 사실
어, 서로
응, 응,
나는 이 분리 초기에는 심각하게 생각을 해봤어요.
응, 어, 어,
근데 이제 시간이 쭉 지내고 보니까 아, 이제 와서는 불가능하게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어, 어. 그 지금 여기 지금, 지금 남아있는, 지금 삼십 몇 명 운영해.
사십,
예, 예,
어,
사십,
한 사십여 명 정도.
어.
사십 명이 넘지.
그 새로 분리해 나가신 분들 한 이십 명 되는 것 같던데, 지금. 십 몇 명, 이십 명.
이십 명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그건 몇 명 안 돼.
음, 음,
예.
그 여기 하던 분들이 처음에 네 명 따라갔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여기 그만뒀던 분들 몇 분 해서 다 따지면 한 아홉 명 정도 되지.
음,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이 그 농악 보존회를 이제 우리가 순수하게 보면데, 이제 또 일반 시민들이 궁금한 게 저 사람들 또 뭐 저 농악하면서 뭐, 뭐, 무슨 시에다가 뭐 돈 받아 먹으려고 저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그죠? 얘기할 수 있는데, 뭐, 바꾸려는 건 지원금은 없, 없으시?
지원금 받는,
정식, 정식 지원금은 없죠.
없죠?
예.
그냥
어, 그런 거.
전혀.
일방적인 지원금은 없고요.
행사 나갈 때마다 수고했다.
나갈 때마다 이제, 예,
아, 그래가 이제
수고했다고 한, 뭐, 돈,
예, 예.
우리가 이제 역, 요번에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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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몇십만 원 뭐, 예.
역전광장에서 행사한 것 같은 경우는,
어. 그 일 인당 그럼 뭐, 저, 밥값밖에 안 되겠네.
그렇죠. 밥값 안 되는데, 이제 그건 우리 회비로 쓰는 거지.
어, 몇십만 원. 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막걸리값.
회비로 쓰는 거죠, 회비.
역전광장에서 한 행사 같은 경우는,
막걸리 값도 없어요. 우리 돈 내가지고 먹는 거예요.
어. 근데 재밌으셔서 이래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냥
이, 저, 막 치시고 그럴 때 뭔가 느껴져요?
취미생활이니까 흥이, 흥이 나죠.
아, 이게 막 치시고 그럴 때.
끼가 없는 사람은 못해요. 끼가 좀 있어야 돼.
어.
좋으니까 이런 게 자기 취미에.
어, 그게.
이거 뭐 어디 뭐 돈 받고 하라고 하면 하겠어요? 못하지.
어. 그 막 같이 막 이렇게 막 깽갈치고 막 목, 막 이래 하다 보면 몸에서
그래서 흥이 저절로 나는 거야. 서로, 서로 어울, 어울려.
예.
즐거운 그 엔돌핀과 아드레날린 같은 게 막 나면서 이 삶의 또 그, 그,
그렇지.
활력소가 되죠, 활력소.
어, 활력소가.
그 어울려하는 거지. 이거 뭐 어떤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아, 글쎄, 저랑 비슷하네. 저도 뭐, 이게 뭐 돌아다니면서 이 취미가 되니까 이거 찍지가 아무나 못 찍어요, 이거.
그렇지 말이야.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좋으니까 하는 건데.
근데 여기서 내가 제일, 제일 신, 신, 신참이네, 그지?
아무튼 그 두학농악 보존회로 이제 우연히 이제 이제 와가지고 내가, 어,
그리고 이제, 이, 이 얘기도 좀 하고 싶었는데, 그쪽 나가면서 똑같은 이름을 쓰면서 보존으로 쓰고 전수소를 또 이름도 붙였어요.
음, 음, 어.
근데 전수,
그래서 오, 오늘 그 저기 그 인터뷰하는 내용의 핵심은 여기가 오리지널이다
그렇죠.
그렇죠. 응.
라는 것을 이제 얘기하시, 그거잖아요.
예.
그죠?
예, 여기서 좀, 여기, 등록도 우리, 우리가 돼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근데 왜 두학농악 보존회, 아, 이거는 아까 뭐 여쭤보긴 한 거지만 인터뷰에는 지금 안 들어갔죠.
애초에 그, 그 나간 분, 나이 드신 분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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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서
애초에 아까, 어, 어, 처음에 무슨 뭐 동아리도,
아, 그 얘기를 좀 내가 할게요.
어,
풍물사랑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이제 만나신 거예요? 서로 이제 그 이게 두합이 되신 거예요, 처음에?
어, 이제, 저, 내가 몇 달, 한두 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농악을 한번 해보자.
아, 풍물 좋아해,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예, 우연히.
예. 예.
아니야, 처음에 그거가 아니고요. 동사무소에서 옛날에 영천 동사무소에서
어,
시작할 때,
시작을 했어요.
어, 동사무실,
어,
거기서 시작을 해가, 예.
동사무실에서 취미로 하다가 만나게 된 거예요, 대, 대인간.
예, 그,
그러니까 왜 요새 취미교실 저기 뭐야 동사무소에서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요.
어, 하다가, 아, 취미교실.
그래가지고 영천동 동사무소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이거 당구를 시작을 했는데 거기서 가르쳐서 가르치다 하는데 그 직장 저기 뭐 사, 저 뭐야 그 저 사무 보는 사람들이 난 그건 안 했는데 <laughs> 사무 보는 사람들이요 너무 시끄럽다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중단을 시킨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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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응.
중단을 시키니까 이제 이거를 막 좋아서 모이는 사람들이 여럿이 있는데 맛배기만 보여주다 딱 치우니까 이게 사람들이 아우 너무 막 짜증난다는 거야.
아, 그래서 이제 나, 음, 음, 어, 더 하지.
그래가지고 어, 다 저기 우리끼리 다시 모여가지고 다른 데서 한번 이런 거 해보자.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춤을 또 구성을 하자 해가지고 이제 나와가지고 산동 좀 있다가 저 밑에 하소리 거기를 하나 얻은 거예요.
음, 음,
그 호프집 하던 데를 얻으니까 호프집 살림을 다 안 가져가서 엉망진창인가 다 끄집어내놓고 다 청소하고 막 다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시작을 해갖고 했는 거지.
어, 음,
시작을 해서 했는데
예.
음,
했는데,
했는데 했다가 보니까 이제 어디 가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음. 하시다가 이제 같이 자, 두학농악 잘 하시다가, 어, 그렇지.
어, 그 선생님이라는 분이 선생님이라는 분이 이제 저 그 어디 회사에 다니면서 또 그걸 가르쳤대요.
예, 어,
근데 어떻게 어르신이 모이다 보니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또 그 사람이 또 하고 싶은데 그또 어디 가서 연습을 할 데가 없는 거야.
아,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잘하니까 내가 가서 가르쳐 주면서 나도 거기서 하겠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리로 오게 된 거야, 원인은 처음에.
어, 어,
아, 선생님하고 처음부터 같이 오신 게 아니고,
같이 온 게 아니고 그래가지고서
음,
아,
왔어. 우리가 먼저 해놓고 했는데 그래갖고는 해고서는 이제 또 저
어.
중간에 오신 분이구나.
어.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 시작하신 분이 저 김정현 회장님이라는 얘기잖아요.
요 제천에 그러면 그 농, 이거 두학농악 말고 또 농악 하시는 분들 계세요? 많아요?
저게 내가 알기로는 그 복, 아, 복지관이나 아, 뭐 이런 데서 하는 분들 빼고는
단체가? 제천 뭐 농악협회나 뭐? 음, 그런 분 빼, 거의 없다고 봐야 돼. 거의, 그럼 유- 유일하네.
예.
여기 두학농악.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소대장 하더니 하고 저 역전에 또 저 있어. 그 저 총무 하더니 그 하고가 엄청 극성스럽게 열성이야. 아주 그냥 막 끝났 저 봉산에서 하다가 안 해가지고 자기네끼리 저기 막 산에 올라가가지고 막 연습하고 이랬대. 막 가서 같이 하고. 그러더니 그 가게를 얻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시작이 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저기서 갈려내 저 나간 저쪽 사람들도 좀 잘 되길 바랬는데 그 사람들은 자꾸 문을 닫아요.
음,
가다가 싸워가지고 또 문 닫고 싸워 문 닫고 자고 그래요.
음, 음. 아무튼 오늘 뭐 이렇게 두학농악, 농악,
그거는 자기네끼리 알아서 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알아서 할
어, 알았어. 뭐,
응.
일이지.
음, 두학농악, 제천 두학 보존, 두학농악, 제천 두학농악 보존회의 이제 회원들을
농악, 두학농악 보존해.
예, 그저 얘기하고 싶은 핵심은
만나서, 어, 지나온 이제 그 에피소드와 사연을 듣고 차후에 이제 이 제천 지역의 농악 보존과 발전을 위해서 이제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행사하시고 그럴 때 이제 한번 이제 또 현장에서 한번 또
예, 전화 드릴게요.
예.
촬영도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박수.
붙어야 돼?